전자계산기 조직응용기사는 수제비. 두음쌤 요약입니다. 지금부터 전자계산기 조직응용기사 필기 두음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부동 소수점 연산 방법 중 덧셈 뺄셈은 병가위 더정입니다. 0인지 확인, 가수의 위치 조정, 가수의 플러스 마이너스, 정규화. 부동 소수점 연산 방법 중 나눗셈은 영부 폐지가입니다. 0인지 확인, 부호 결정, 피제 스위치 조정, 지수 뺄셈, 가수 나눗셈. 전송하는 정보에 따른 버스의 분류는 주대제입니다. 주소버스, 데이터버스, 제어버스. 제어 레지스터의 종류는 후명루 주보상입니다. 프로그램 계수기, 명령어 레지스터, 누산기, 기억장치 주소 레지스터, 기억장치 버퍼 레지스터, 상태 레지스터. 상태 레지스터의 종류는 부재자음패 오인운입니다. 부호 플래그, 제로 플래그, 자리올림수 플래그, 응수 플래그, parity flag, 오버플로우 플래그, 인터럽트 가능 플래그, 운영체제 모드 플래그. 명령어 처리 과정은 PDO 실인입니다. Instruction fetch, instruction decoding, operand fetch, 실행, 인터럽트 조사. 주소 명령어는 1와 0스입니다. 1주소 명령어 accumulator, 0 주소 명령어 stack. 마이크로 명령어 형식은 연조분조입니다. 연산 필드, 조건 필드, 분기 필드, 주소 필드. 입출력, 제어 방식 유형은 후인디체입니다. 프로그램 입출력, 인터럽트 구동 입출력, DMA에 의한 I/O, 채널에 의한 I/O.
DMA 제어기 구성 요소는 주대 워드상입니다. 주소 레지스터 및 주소 라인, 데이터 레지스터, word count 레지스터, 제어 레지스터, 상태 레지스터. 채널 명령어 구성 요소는 명레블프입니다. 명령 코드, 데이터 주소, 블록, 워드 수, 플래그. 병렬 처리의 문제점은 분수동입니다. 분할의 문제, 스케줄링, 동기화. 두음쌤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부터는 무한 반복입니다. 반복해서 두음을 익혀주세요. 감사합니다.